저희 시골이 충청도 보은인데 거기에서 대추 농사를 짓고 있어요. 저희 부모님께서. 그래서 그걸 한번 팔아보자 그런 생각을 해서 이제 아주 간단한 포토샵 할 줄 알고, 거기다가 이제 설명 쪽에는 요새는 전부 다 그것도 설명도 포토샵으로 다 해서 이제 설명을 다 하잖아요. 그죠? 포토샵에 글씨를 써서 이렇게 다 하는데, 그것까지는 내가 이제 실력이 없고 그러니까 그 설명 쪽은 그냥 글자로 글로만 써 설명을 해서, 요거는 저희 부모님께서 피땀 흘려서 지은 거고 농약도 거의 안 하고 완전히 그 기름 듬뿍 주어서 하여튼 주가 그겁니다. 거기다 사실은 좀 자랑을 하나 집어넣었죠. 저희 아버님은 교장 선생님으로 정년 퇴임하신 분이다. 사실 맞거든요. <laughs> 그거까지 집어넣어서 조금 사람들 딴 사람보다 약간 차별을 두기 위해서는 그런 말이 뭐가 필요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제 올렸어요. 올렸더니 그때 대추를 다 팔았어요. 평수가 한 1000평 되니까 거기 한 3년, 4년 정도 된 거 대추 이제 막 연글기 얼마 안 됐을 때 이제 그 <laughs> 인터넷에 올려서 팔았는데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는 어떻게 했는가 하면 제가 경북대학교에서 포토샵하고 또 제로보드 뭐 이런 그 수업을 또 받았어요. 그러면서 수시로 또 이제 그 우리 교수님 그 카페에서 하는 그 저짝 그 뭐지 시내에서 하는 그 학교 의향관에서 그 계속 교육이 있었거든요. 그쪽도 계속 듣고 수시로 또 학교 경대에서 그 전산 교육관이 있어요. 거기서 이제 포토샵하고 또 제로보드 교육 듣고 그러다가 같이 들으면서 또 뭘 했는가 하면은 저희 외삼촌이 67세 정도 되셨을 때 중국에 가셔서 중국어를 갖다가 아주 한 6개월, 한 1년 정도 계시면서 상당히 많이 저희 외숙모님 말씀으로는 상당히 소통을 잘 하신다. 하여튼 좀, 하여튼 공부를 많이 하셨다 이거죠. 그러니까 웬만한큼 소통이 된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67된 노인분이. 그래서 저하고는 벌써 20여 년 차이가 나는데 이 나이에 내가 또 못할 거냐 해서 또 저도 한번 용기를 내서 한번 그 학생들하고 같이 어학실에서 그 공부를 좀 했어요.